예, 이게 지금 완전 여름철이죠. 근데 이제 피는 수국이 있네요. 밖에서 지금 여기 야외거든요. 야외인데 아, 예쁘다. 이거 귀엽네요. 이게 되게, 이게 지금 이 시즌이어서 이럴지 아니면 한번 봐봐야 되겠다. 아, 이 친구는 정말 빨간색이 잘 들어왔는데, 음, 얘도 예쁘다 되게. 음, 막상 지금 이제 여덟 시, 아홉 시 좀 가까워지고 있는데 사실 너무 뜨거워요. 이게 햇볕이, 음, 정말 장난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그런 상태에서, 어, 견디는 지금 수국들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 상태에서 지금 꽃이 피어나고 있는 그런 수국들이죠. 얘는 또 꽃 모양이 좀 상당히 특이하네. 지금 이 시즌에는 사실 정상적인 꽃을 갖다가 기대하기 힘들어서, 음, 이게 원래 성질인지 아니면 조금 보대껴서 그럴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어, 얘도 일종의 겹꽃이네. 음, 어, 이렇게 숨어 있기도 하구나. 이렇게 숨어 있기도 하네요. 이렇게. 음, 여기 이렇게 굉장히 많구나. 아, 예쁘네요. 이거 하나 이렇게 이미 꼽아놨구나. 음, 이게 이제 겹꽃을 지금 썼다고 하는 게 지금 얘구나. 이게 로망스인데 이게 오래돼서 이러는데 이렇게 겹꽃이네요. 음, 이게 레이스캡에서도 그 macrophylla가 있고 serrata가 있다고 해서, 지금 예를 들면요, 지금 여기 잎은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 다음에 전형적인 macrophylla 타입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지금 이런 타입은 전형적인 macrophylla 타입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잎이 이거는 딱 깻잎처럼 생긴 게 확실히 macrophylla 타입이고, 우리 음, 반달 떡 같이 생긴 게 지금 serrata 타입이라고 봐야 되나? 이게 확실히 좀 다릅니다. 이렇게 이제 좁은 길을 갖다가 가면은 바지가 축축해집니다.
정말 말이 그러지 밖에서 이렇게 있는다는 게 참 쉽지 않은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오, 얘도 희한하게 생겼다. 지금 시즌이 지금 보대껴서 그를, 아니면 늦게 피어서 늦게 피는 애들이 지금 개화기가 늦은 애들이 지금 이럴 수 있어요. 한번 또 쭉 한번 들어가 봐야 되겠다. 얘도 지금 굉장히 꽃이 작은 것이 좀 신기하긴 한데 개화가 늦어서 그러려나? 어, 여기 귀여운 거 봐. 엄청 귀엽죠? 벌써 이렇게 입에 이렇게 저 빨갛게 올라오는 거 보면은 엄청 힘들긴 힘든가 봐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친구 빨리 삽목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이게 딱 중간 타입이죠. 이게 lace cap도 아니고 그런다고 해서 mop head도 아니고 좀 특이한 모양이죠. 특이한 것은 역시 괜찮습니다. 야, 정말 아기자기하게 핀다 이 친구들. 작지만 아기자기하게 펴서 정말 예쁘네. 어, 벌써 목이 따끔따끔할 정도예요. 아무래도 이거 이제 그만 찍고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쉬워서 보여드리는데요. 알스토메리아가 이렇게 꽃이 피어 있죠. 이게 정원용으로 확실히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